서울 맥주 판타스틱 페스티벌. 서울 맥주 판타스틱 페스티벌. 강진, 안성훈, 이찬원. 찬또배기 미스터트롯 이찬원. 이찬원 공식 유튜브. 이찬원 유튜브 공식 팬카페. 강남 찬스방. 우와, 찬스님께서 이렇게 서울에 사시는 찬스님께서 이렇게 맛있는 닭강, 이렇게 새우 강정을 사주셨습니다.
맛있게 먹으라고.
우와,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또 더 크게 소리 질러야 되겠네.
네, 새우강정이에요.
이찬원, 이찬원 소리 질러야 되겠네. <laughs>
이게 맛있더라요.
사장님도 이찬원 씨 응원해주세요.
네.
네. <laughs>
아니, 젊은 사람들 찬원이 좋아해. 착해가지고.
사장님 이찬원 씨 화이팅 한 번만 외쳐주시면 안 되죠? 목소리만 나가게.
이찬원 화이팅.
<laughs> 아, 여기 닭강정 사장님께서 이찬원 씨 화이팅을 외쳐주셨습니다. 대박나세요 오늘. 와, 하남 찬스님도 오셨습니다.
짠!
이찬원 화이팅!
화이팅!
건배하세요. 화이팅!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까 너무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뭘 잘 먹어?
찬스님. 와.
그래, 먹지도 않고 그냥 갔는데.
아유, 저쪽에서 또 먹었어요. 와, 대구 로또 찬스님들 오셨네요. 와. 지금 이렇게 대구 로또 찬스님들께서 이렇게 새우도 챙겨주시고, 이렇게, 비춰드려야 돼. 와! 치킨 닭강정, 와.
다 먹었네, 이제 다 먹었네.
이거는 뭐지? 제가 먹었어요.
골뱅이 유치.
<laughs> 골뱅이 무침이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막 부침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도 있어, 여기. 고추부각.
어머, 대구 찬스님들 일찍부터 오셔가지고 벌써 한 잔 하게 드시고 찬원씨 오기 전에 마셔야 된다고.
여기 있습니다. 여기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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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건배! 네. 어머나, 대구 로또 찬스님도 오셨네요. 건배! 이찬원 화이팅! 대구 로또 찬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2,000원 5년상 하자.
네.
2,000원 5년상.
화이팅! 오늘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 영스타미디어 이렇게 팔찌까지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나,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찬원 씨 응원 많이 해주시고 오늘 행복한 시간 되세요. 오네온사 사랑합니다.
네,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영스타님.
고마워요, 찬스님.
반가워요.
감사합니다.
건배.
트위스트 go go 대박나세요.
이찬원 파이팅! 이찬원 파이팅! 이찬원 파이팅!
<laughs> 아무튼 세상에 이런 일이 한번 나와야 되는데.
밥 한번 먹자. 한번 돌려봐라. 노래 한번 하자.
아무튼 대단한 찬스님들이.
시작. 밥 한번 먹자. 밥 한번
자, 시간 내서 얼굴 좀 보자. 보고 싶구나 나의 친구야. 얼굴 보고 밥 한번 먹자. 시작. 나는 사나이. 이찬원. 아, 여기 충청도 아닌데? 강남, 강남. 아니, 아니, 노량진 사나이. 아이. 노량진 사나이.
아, 그래. 오케이. 시작. 어디라도 달려간다 휘파람 불며.
꿈 찾아 사랑을 찾아. 돈도 좋지만 헤이, 명예도 좋지만 헤이, 그것보다 당신이 먼저. 오, 세월아 멈춰라 내가 간다. 불타는 정열도 사랑을 찾아 나는 이내 마음은 언제나 사나이 청춘. 우리에겐 이찬원이 있다. 우리에겐 이찬원이 있다.
진짜 꼭 올리세요.
대한민국의 자랑. 대구의 자랑 이찬원. 잘생겼다 이찬원. 온해원사 이찬원. 대구의 자랑 이찬원. 잘생겼다 이찬원. 온해원사 이찬원. 평생사랑 이찬원. 이찬원 사랑해. 이찬원 사랑해. 이찬원 찬스. 대구 로또 찬스님 지금 머리 <laughs> 위에 내 사랑 이찬원 트위스트 go go. 내 사랑 이찬원 트위스트 go go 대박나세요.
찬스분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렇게 다들 함께해서 너무너무 저도 기분이 또 남다릅니다.
아, 축하합니다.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와, 봄 1위 수상 축하합니다. 거꾸로 했는데?
까지 만들어주시고 와, 오늘 정말 알록달록 너무 예쁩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제가 또 트로트와 굉장히 또 연관이 있거든요.
와, 맥주 못 마셔도 찬스 보러 왔어.
제가 또 그 대구교통방송에서 차차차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제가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하루에 2시간씩 트로트를 찬원 씨, 강진 씨, 안성훈 씨 노래도 제가 막 자주자주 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못 마셔요. 여기요? 아,
<laughs> 자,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요. 안전상 좀 위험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현수막 들고 다니시는 건 좋은데 약간 좁다 보니까 중간에 넘어지고 하면은 최근에 작년에도 굉장히
와, 화이팅! 라리라리라리라. 짜잔, 짜짜지자지잔, 짠짜리라. 춤심춤랑. 나리라리라.
당신이 혼자 가 이래요. 그런 집안은 빨리 이혼해버려야 돼. <laughs> 근데 아내 손잡고 아내 이끌려서 여기 온다는 자체가 얼마나 화목하고 멋진 남편.
다 나와요? 난리 난리. 예, 난리 난리.
사랑해. 수상 축하해요. 사랑해요. 이찬원.
자, 마지막에 즐겨주세요. 잘해 잘해 잘해. 바라볼 때 있을 때 다 같이 Thank you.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내 오늘의 방긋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63점 매달린. 안녕하세요. 잘해 잘해 잘해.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내 거찬 또 따랑해. 어머 귀여워. 따랑해. <laughs> 내 거찬 또 따랑해. 부천 찬스방이세요?
네.
부천 찬스방님들 내 거찬 또 따랑해. 아우 예쁘네요.
내 거찬 또 따랑해.
어머 <laughs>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